아, 이건 너무 쉬운데 이거 짱구잖아. 혹시 옆에도 이것도 캐릭터인가요? 짱구는 알겠... 짱구가 아닌가? 둘 다... 왜? 여기만 보면은 백 퍼센트 짱구거든? 짱구인데 앞에 짱구 아닌가? 왜냐면 짱구면 가운데에 살색이 들어가면 안 돼. 이거 짱구 빵댕이여야지 가능함. 짱구 위도시 노란 아래가 바 에? 으, 아, 아, 위에가 빨간색이고 아래가 노란색인데? 짱구 아닌가 봄. 짱구 아닌데? 아, 짱구로 가자, 짱구. 아, 연금술사! 아, 아, 이거 맞출만 했는데, 나 이거 봤는데. 여러분들 진리를 아십니까? 진리를 보셨나요? 맞아, 나도, 나도 짱구 생각했어, 계속. 어, 이건 신짱구지. 이건 짱구지. 아이. 아, 쉽네. <laughs>